정문일침입니다. 자, 신일산업 보도록 할게요. 신일산업. 자, 이런 종목을 좀 얘기해보자고 하는 거 보면 특징이 뭐냐면 다 내려오는 주식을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지금 종목 이걸 얘기를 하다 보면 예, 대부분 사람들이 내려오는 주식을 좋아해요. 이러면 안 돼요, 여러분. 주식은 내려오는 것은 주가가 내려온다는 것은 누가 관리를 하지 않는다는 반증이잖아요. 그 다음에 주식을 올리겠다고 하는 의지가 없는 것은 그만큼 주식이 안 좋으니까 그런 거죠. 실적이 나쁘거나 뭔가 안 좋으니까. 근데 이게 기본이 돼야 되는데 이런 기본들이 너무 없다 보니 주식을 잘못 배운 분들이 있어요. 주식의 가장 메리트가 주가가 싼 게 메리트라고 이상한 소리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정말 그거는 잘못된 소리예요. 주식은 싸다 비싸다가 말하는 게 아니라 천오백삼십 원, 그러니까 천오백삼십 원이라고 하는 화폐 단위로 말하는 게 아니에요. 만 원에 비해서 우리가 그냥 기본적으로 요즘에 천 원이 뭐 돈입니까? 이렇게 말하는 사람 있잖아요. 저 밑에 바닥에 뭐 걸어가다 백 원짜리 떨어져도 죽지 않는다고 하는 정도로다가 화폐 가치가 의미가 없다고 보고 동전 뭐 이렇게 얘기를 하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주식은. 그런 화폐 가치를 의미를 하는 게 아니라 현재로서 시장이 가지고 있는 그냥 그 가치예요. 천오백삼십 원이라고 하는 것은 그냥 상징적인 표현인 거지 화폐 가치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천오백 원이니까 싸다고 생각한다고 사람들이. 그리고 이천칠백 원을 보다가 천오백 원이 상대적으로 싸니까 이거 한 번은 가주겠지라고 하는 막연한 기대감. 주식은 그렇게 바라보는 게 아닌데 우리가 살다 보면 어느 순간부터 경제적 인간이 돼 있다라는 게 이게 문제인 거죠. 그러다 보니까 주식을 자꾸 그런 식으로 생각한다, 여러분. 한 번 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신일산업 보도록 할게요. 전부 다 들어오면 다 내려가는 주식을 얘기를 해요. 올라가는 주식을 얘기하는 사람은 열 명 중에 한 명일까? 그러니까 얼만큼 개인들이 취약하다는 게 반증이거든요. 자, 여기 볼게요. 저점이 높아집니다. 자, 이 자리를 깨지 않으려고 하는 일단 의지는 보여요, 시장에서. 그러면 한 이천 원대가 되겠죠. 그러니까 동전주가 되고 싶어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끝까지 버텨봅니다. 그것도 이천십 년부터 지금 이천십구 년이잖아요. 과거 한 오 년 이상을 계속 버팁니다. 오르락 내리락 하면서. 그렇죠. 그래서 주가가 여기 있다. 그러니까 더 도약하지도 못하고 내려가지도 않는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어쨌든 천 원은 지켜주고 있다. 의미가 있죠. 자, 여기 그죠? 네, 천 원 지켜주고 있다. 자, 월봉 볼게요. 자, 월봉을 보게 되면 전체적인 주가의 구도를 한번 잡아볼게요. 음, 쭉 당겨보면 뭔가가 이 흐름에서 굉장히, 그죠? 저가를 높이면서 깨지는 않아요. 이렇게, 그죠? 깨지는 않죠? 예, 그래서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올려주고, 이렇게 올려주고, 여기서 멈춰 있습니다. 이렇게, 그죠? 깨주진 않아요. 그런데 대개 바람 앞에 등불처럼 보입니다. 전체 주가의 한 구도를 한번 잡아볼게요. 과거 이천, 아니, 천구백팔십오 년서부터 십오 년, 이십 년, 한 근 삼십 년 이상을 데이터 값을 보게 되면 어, 이 자리가 중간쯤으로 보이죠. 삼천 원대가. 그렇죠. 뭐 이쯤 되겠죠. 이렇게.
그러니까 이 주식은 여기도 높이지 못했어요. 과거 지금 한 이십 년간, 그렇죠? 그렇다고 해서 천 원짜리 깨지도 않습니다. 그죠? 갇혀 있는 거죠. 자, 신일산업 한번 볼게요. 그냥 딱 느낌이 오는데요. 거래소 소형주고요. 유통업이에요. 그죠? 어디서 한번 들어볼 법한 그런 회사인데, 그, 시가총액이 천억 정도 됩니다. 네, 그렇죠? 자, 자, 보도록 할게요. 자, 주봉 한번 볼게요. 이제 다시 주봉을 한번 가볼게요. 예, 주봉을 보게 되면 한눈에 들어오는 부분이 이 자리를 지키려고 하는 의지도 없었던 것 같아요. 보통 이런 추세 라인에서는 살짝이라도 지켜주는, 살짝은 지키긴 했죠. 요만큼 반등했으니까 그렇죠. 윗꼬리 있고 아랫꼬리 있으니까 있는데 별로 의지가 없었죠. 그냥 내려갔죠. 저런 거 보면 저런 걸 보는 거예요. 그냥 보는 게 아니라 기술적 분석을 보더라도. 왜? 저거는 누가 그냥 내려갔다는 것은 뭐예요? 그러니까 이견의 여지가 없다는 거죠. 안 좋아 그러니까 던진 게 아닐까 여러분? 네, 저런 걸 보는 거예요. 자, 그러면 반면에 이런 걸 한번 볼게요. 뚫을 때 어땠나? 이렇게 한번 우리 보자고요. 이럴 때 뻥 뚫어버리죠 그냥. 야, 이 주식은 괜찮아. 저는 그런 해석이 나온다고 보이는 거예요. 야, 이거는 좋아. 뻥 뚫자 한 번에. 그리고 달리죠. 그래 고가 가잖아요. 근데 내려올 때는 여기를 지킬 생각이 없어요. 근데 여기 올렸다가 여기서 잠시 섰죠. 이렇게 보세요. 이게 지지저항에 섰던 거죠. 그 당시에는 야, 이거 괜찮아. 한번 올려볼까? 했던 거예요. 그럼 다시 내려왔죠. 근데 다시 지켰었죠. 근데 보시면 고가를 낮추는데 여기를 보세요. 이 여기를 못 넘어간 거죠. 이 헤드앤숄더를. 예. 그럼 이 자리를 지켜서 놀아서 여기는 잠깐 의진이 있었죠. 살짝 살짝 있었는데 이렇게 지금 놀고 있었어야 되는 거죠. 주식이 강하려면. 근데 이렇게 됐는데 여기를 단숨에 깨버립니다. 뭐 이론의 가치가 없다는 거죠. 그럼 누가 던졌다는 얘기죠. 그러면 신일산업은 저는 이걸 보자마자 아이고 안 할래. 그냥 딱 마음이 굳혀져요. 나 안 하고 싶어 그냥. 기대하고 싶지도 않아요. 뭔가 안 좋은 거예요. 파동이. 왜 안 좋겠냐고. 안 좋으니까. <laughs> 안 좋으니까. 자, 그 다음 한번 볼게요. 외국인이 여기서부터 주체를 등장해서 사긴 사요. 이때쯤 되죠? 자, 그들의 단가 추정치라면 여기서 많이 샀으니까 대충 계산해도 한 중간쯤 될 것으로 보여집니다. 약간 손해를 보고 있죠. 보시면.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며칠 전부터 조금 뺍니다. 뭔가 안 좋은 거예요. 이런 거 보면. 지들도 아니라고 판단되는 거죠. 잡아놓은 단가 추정치도 못 넘어가잖아요. 반대로 얘가 넘어가서 안착이 되면 조금이라도 움직일 여지는 굉장히 많거든요. 여기 갔다가 빠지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파동의 소폭의 기회를 주는데 그것조차도 안 보여요. 자, 그러면 어때요? 개인이 계속 팔았죠. 계속 팔았죠. 지금도 팔, 보시면 어때요? 개인은 거의 팔 만큼 파는 거죠. 기관도 팔 만큼 파는 거죠. 그러니까 팔 사람은 다 팔았어요. 그러면 매물 부담은 별로 없는 거죠. 올라갈 땐 가벼운 거죠. 왜냐면 팔 사람 다 팔았으니까.
그렇게 해석이 되죠. 물론 이제 뒤에 이제 그 대기 매물이 있을 수가 있겠지만, 그거는 이제 다 별군을 하고, 여기 높, 높이기 위해서는 당장 뭐 이걸 넘어가야 되잖아요, 이거를. 자, 그래서 지금 얘가 넘어가려고 애를 쓰고 있습니다. 그죠? 이거 보시면 어때요? 수급적인 차원에서 봤을 때는 어쩌면 올라갈 가능성도 있어요. 왜냐하면 매물 부담이 없다. 주체는 아직은 살아있고, 그래서 가볍게 치고 나갈 수는 있어요. 근데 저는 기대하진 않을 것 같아요. 이유는 좀 전에 말씀드렸지만 이런 모습 때문에 그래요. 이런 모습 때문에. 이 주가가 건전하려면 적어도 파동에서 지킬 자리는 지켜주고 움직일 때가 좋거든요. 최소한 이런 모습, 이런 모습 참 좋았던 거거든요. 이때는 이거. 이런 모습은 참 건전한데 보시면 뭔가가 지금은 파동 자체가 어때요? 꺼림칙해요. 꺼림칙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자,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정문일침이었습니다.